미국에 수출할 제품 30만 달러를 부산항에서 1월 10일 날 선적했다 이렇겠죠. 그래서 1월 12일 날 이제 우리 인도 시점이 되는 겁니다. 당해 수출과 관련하여 이미 1월 5일 날 계약금으로 2만 달러를 받아 원화로 환가했다 이러겠죠. 결국 환가금에 2,400만 원 줬어요. 그래서 보통 예금 계좌에 입금했으며 나머지는 1월 25일 날 결국 외상으로 했다는 얘기죠. 따라서 일자별 환율은 좋습니다. 그래서 부가가치세법에 따라서 1월 10일자, 즉 선적일 때 회계 처리하는 얘기죠. 그러면 이제 과세 표준을 여러분들은 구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즉 환가한 금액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외상으로 한 거 28만 달러에 대해서는 1월 10일 날 환율을 적용하고 과세 표준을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. 즉 여기 보시면 환가한 금액이 있었죠. 그리고 미환가 또는 외상거래 시 선적일 환율 적용 금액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3억 8,800만 원이 이제 과세 표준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한번 우리 분개, 즉 매출인데 수출이죠. 영세율에 대한 직접 수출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공가액은 3억 8,800 과세 표준이 되는 거죠. 부가세는 없습니다. 그리고 별 얘기가 없을 경우에는 제품 매출을 과세 표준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제품 매출 3억 8,800이고 우리 선수금이 2,400만 원 있었죠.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? 이제 나머지 외상 매출금이 되는 겁니다. 요게 이제 전형적으로 수출 시 과세 표준에 대한 회계 처리가 되겠죠.